오늘의 컨텐츠 new enchant PVP. 오늘의 새로운 인챈트는 바로 소리의 호흡. 예전 검강화 PVP 능력보다 훨씬 상위 호환이 되어버린 소리의 호흡 인챈트. 과연 꼬예유는 소리의 호흡으로 우승할 수 있을 것인가?
자, 일단은 새로운 인챈트 추가가 됐고요. 소리의 호흡이 추가가 됐습니다. 이거 패치 내용 좀 말해줘야겠다. 소리의 호흡이라는 인챈트가 추가가 됐는데 검강화 PVP에서 그 우주의 텐겐검 그 영상 보신 분들은 능력을 아시겠죠? 그 공격이 원래 이게 마크가 때리면은 탁 탁 탁 탁 이런 delay가 있거든요. 무적시간이라고 하죠. 근데 그 무적시간이 없습니다. 소리의 호흡은. 소리의 호흡으로 인챈트를 해서 때리게 되면은 무적시간이 사라지게 되는데 그 레벨별로 달라요. 레벨이 1이면은 무적시간이 조금 남아있고 2면은 조금 덜 남아있고 3이면은 완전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검강화 PVP에서도 여러분들 아시죠? 데미지가 굉장히 낮았잖아. 많이 때리는 것만큼 이제 데미지가 세면은 순식간에 죽어버리기 때문에 오늘 만약에 인챈트를 날카로움이랑 소리의 호흡을 했다 그러면은 데미지가 절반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이아 날카로움 5 검이 데미지가 10.5죠. 근데 만약에 거기에 소리의 호흡까지 인챈트가 되어 있다면은 데미지가 5.25가 됩니다. 대신에 더 많이 때릴 수 있겠죠. 그리고 원래 이 new enchant PVP, 이 새로운 enchant PVP에 굉장한 적폐가 하나 있었어요. 그 여러분들도 대충 아시겠지만 모든 승자에게는 갑옷 해체 분석기 인챈트가 있었다. 그 전에 오! 오케이, 행운. 아, 근데 이거 곡괭이에도 막 그 폭포 이런 인챈트 뜨면은 좋은데. 아무튼 그래서 이 new enchant PVP 아주 전통 대대로 내려오는 적폐 인챈트, 바로 갑옷 해체 분석기가 사라졌습니다. 아, 사라진 건 아니고요, 너프를 먹었습니다. 원래 갑옷 해체 분석기 레벨 3으로 그 갑옷 입은 사람 때리게 되면은 랜덤으로 갑옷 하나를 뭐 10%의 확률인가? 부시거든요. 해체 분석하거든요. 근데 이게 확률이 좀 줄었어요. 레벨 3에도 아마 7% 정도고요. 레벨 1, 2는 거의 뭐 3%, 5% 이럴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목표가 뭐냐? 오늘의 목표는 지금 제가 일부러 여러분들 행운 2밖에 안 뜨고 내구성이 안 떴는데 오늘의 목표는 소리의 호흡, 검에다가 소리의 호흡이랑 날카로움 인챈트 딱 해주고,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있어. 이게 소리의 호흡이 인챈트가 되게 좋아요. 밸런스가. 그러니까 너무 overbalance 싶다 할 정도로 굉장히 좋아. 아마 소리의 호흡 인챈트 가진 애를 만나게 되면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한 대도 안 맞고 다 때려서 이기던가 아니면은 도망가던가. 이게 한 대 맞기 시작하면은 오, 엄청 빨리 달기 때문에 체력이 조심 좀 해줘야 됩니다. 근데 지금 생각보다 7분밖에 안 됐는데 철 2세트에다가 다이아를 17개나 캐버렸네? 확실히 새로운 인챈트가 좋다 좋다 해도 이 행운 못 따라간다. 마인크래프트 역사상 가장 사기적인 enchant top 1 행운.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야, 8분 만에 자원 다 캤다. 자, 일단 칼 해주고.
이러면은 보호 3343, 보호 13에다가 날카스리 소리의 호흡. 지금 이게 데미지가 9니까 한 대 때릴 때마다 4.5란 말이지. 데미지 좋은데? 나쁘지 않아. 내가 잘하면은 이길 수 있어요. 그리고 소리의 호흡이 진짜 사기적이기 때문에 오늘 진짜 소리의 호흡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 큽니다. 이거 엄청 사기 인챈트야. 데미지가 절반이 까여도 절반 이상의 데미지를 내기 때문에 엄청나게 사기야. 자, 킬 타임 시작. 오케이. 자, 일단 떨어졌죠? 오케이. 자, 여러분들 공속 보이십니까? 소리의 호흡! 오케이! 잡아냈고. 아니, 이 녀석이 내가 아무리, 아, 잠깐만, 소리의 호흡인데 왜 이렇게 안 때려줘? 잠깐만, 소리의 호흡인데 뭔가 좀 별로거든? 때리는 게? 철블럭이다. 와, 얘 엄청 부유한가 보다. 응, hi? 오케이! 다이아 세트 잡아버렸고! 뭔 소리요? 잠깐만, 황금사과가 넘쳐. 어? 아니, 이 마린이가 지금 미쳤나? 얘들아, 이러지 마. 왜 그러는 거야? 자꾸 착한 나를 왜 자꾸 악마를 만들라 그래. 이거 봐. 이거 소리의 호흡인데 안 때려진다니까 잘? 다른 능력들은 잘 써지는데 또 소리의 호흡만 버그가 터졌나? 오케이. 이 녀석아 그냥 매치칼이네. 또 어쩔 매치기 들고 왔네. 아, 근데 내가 잡은 애들 다 인챈트가 다 별론디? 아, 나 진짜 연예인은 귀찮아. 아, 왜 나 안 때려지지? 나 안 때려줘. 이상해. 아니, 지금 제가 다이아 모자랑 다이아 신발이 필요한데 그게 없네. 자, 자기장 크기가 있자. 덤벼. 내 뒤에 누구 있냐? 없지? 이상하다. 아니 이상하다. 이거 봐. 아니야, 잠깐만. 아니, 나 안 때려줘. 이거 봐. 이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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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아, 이거 이상하네. 소리호흡 이상하네. 버그 있네. 보셨죠? 타락 하면서 원래 때려줘야 되는데 지금 안 때려줘. 아예 그 한 대 데미지까지 안 들어가. 아, 이거 뭐야? 뭔 칼이요 이게? 아니, 야, 이거 소리호흡 버그 있네. 아, 잠시만. 좋은 줄 알았더니 버그가 뜬다라.
이거 봐, 안 밀쳐지잖아 때렸는데도. 그래, 이게 이럴 리가 없는데. <laughs> 이게 지금 내가 이렇게 미친듯이 때리는데 안 때려질 리가 없는데 버그였네요. 잠깐만, 나 그럼 버그 칼 가지고 있는 거야 지금? 아, 그럼 칼 빨리 버려야 되는데. 이거 소리어 버리고 딴 거 껴야 되는데 어떡하냐 지금. 근데 이미 다른 사람을 잡기에는 사람이 55명밖에 안 남고 거의 다 다이아 풀세트라 가지고 버그 있는 칼로 실력으로 상대를 잡아야 되는 상황이야 지금. 다 다이아네? 야, 고개를 다 돌려봐도 어딜 가도 다 다이아야. 저기도 다이아, 여기도 다이아. 아, 뭔가 좀 참신한 방법으로 다이아를 때려잡아야 되는데. 그렇지. 난 밀치기가 없는데 왜 밀치기가 되는 거지? 좀 많이 때린 것 같은데? 오! 뒤에 누구 있었는데? 아! 발화가 안 걸려 있어가지고 잡을 수가 없다. 아, 여기 발화까지 있었으면 완벽했을 텐데. 그냥 킬링 머신이었는데. 오! 밀쳐졌다. 좀 많이 때린 것 같은데? 어딜 가실라고? 아으, 블럭이 없네. <laughs> 블럭이 살렸다 너는 진짜. 아, 이게 소리의 호흡이 생각보다 데미지가 날카 3라 가지고 4.5. 이게 좀 약하네. 내가 봤을 때 약간 좀 딸피였을 가능성이 높은데 아, 좀 약하다. 아, 아쉬운데 이거. 거의 다 잡은 거였는데. 아, 소리의 호흡 생각보다 별로일지도. 데미지 절반 되는 게 너무 큰 타격이다. 안 아프나? 오, 왜 안 죽어? 니마. 오, 니마 좀 죽어요. <laughs> 와, 왜 이렇게 안 죽는 거야? <laughs> 아니야, 소리의 호흡 개쓰레기야. <laughs> 이런 똥 인챈트를 봤나. 야, 이거 데미지 절반 되는 거 너무 쓰레기인데? 아니, 이게 생각보다 셀 줄 알았는데 별로야. 어? 칼인가? 아, 강타야. 이씨. 자, 날카로움을 찾아야 돼. 우와, 번개 호흡이라니!
어? 어라? 어째서? 어? 아니 자기들 크기가 100인데 어째서 사람이 36명? 어? 버그 아이템 블럭이 필요해. 으아! 으아! 출혈! 으아! 어우, 야, 그만 쫓아와라. 미안해. 내가 미안해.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미안해. 그만 쫓아와. Oh my God! 어? 블럭이 없어. 아, 이거 어떡하냐. 나 이거 진짜 답이 없네. 아, 내가 졌다 이거. 아, 야, 이거 진짜. <laughs> 와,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너무 쓰레기다. 아니, 이거 인챈트가 여러분들 버그가 있어가지고 안 때려줬어요. 아니, 왜지? 아니, 이게 분명히 테스트할 때는 잘 됐는데. 제가 지금 코드를 뜯어가지고 확인해보고 있는데 코드에는 문제가 없는데 내가 보기에는 이 플러그인이 되게 많잖아. 이 컨텐츠를 위해서 들어가는 플러그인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 플러그인 중에 하나랑 지금 충돌이 나가지고 데미지 틱을 설정하는 플러그인이 지금 두 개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게 겹쳐가지고 소리의 호흡이 됐다 안 됐다 된 것 같습니다. 아, 맞네. 아, 버그였어. 그러니까 플러그인 두 개가 겹쳐서 지금 버킷에 막 뜨는데, 야, 여기 있는 16명 중에 한 명도 지금 소리의 호흡 쓰고 있다? 소리의 호흡으로 상대 때릴 때마다 플러그인의 버킷에 오류 떠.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누군가가 쓰고 있어. 아, 그래가지고 소리의 호흡이 원래는 진짜 핵사기 인챈트였는데 갑자기 안 좋아졌다. 버그 때문에. 마인멜론과 백. 오? 자, 아우, 저 여기 중에 지금 소리의 호흡 한 명 있습니다. 아, 마인멜론! 갑옷 해체 분석 당했습니다. 모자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지금 마인멜론이 소리의 호흡이거든요? 후다다다닥 이렇게 때리는 거 보니까. 근데 제가 봤을 때 백은 보호 16에 보호 16의 회복인 것 같습니다. 와, 근데 확실히 갑옷이 그 인챈트가 무적, 회복 이런 거 있다 보니까 확실히 잘 안 죽네. 어? 갑옷 해체 분석? 아, 자, 레빈 유제이 갑옷 해체 분석기가 달려있는 칼로 백의 머리를 똥 하고 깼죠 방금. 어? 자, 아쿠아치멀?
아, 아쿠아시메라! 갑옷이 깨졌어요. 오? 자, 근데 지금 모자가 없는 상태로도 잘 버티고 있는 아쿠아시메라. 지금 하트가 뜨고 있는데 안 죽는 거 보니까 약간 그 느낌도 납니다. 회복이 달려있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다른 갑옷에. 하지만 와, 야, 너프를 먹여도 갑옷 해체 분석기는 갑옷 해체 분석기인가봐. 자, 토끼좌 축하드립니다. 아이템이랑 그 갑옷 넣어주시고요. 황금사과 몇 개 있었는지도 좀 넣어주세요. 그렇지, 제 말이 맞았죠? 갑옷 해체 분석기. 이 사람이 그 누구였죠 방금? 백님을 잡을 때 똥 소리가 났거든요. 그러면서 머리가 깨졌습니다. <laughs> 이 갑옷 해체 분석기 아닙니다. 갑옷 골통 분석이에요. 이거 너프를 먹였는데도 불구하고 인챈트 레벨 단 2로 지금 잡아냈거든요. 오, 갑옷은 무적 1밖에 없네요. 아, 레빈유제이님이 갑옷 해체 분석기로 막 때리다가 아플 것 같으면 흡혈로 때렸구나. 아, 흡혈이 있었네. 맞네. 왠지 사람들이 잘 안 죽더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한 요 enchant PVP, 아, 버그 때문에 약간 좀 아쉽지만 그래도 능력을 구현이 되어 있으니까 이거 좀 버그 수정해가지고 다음 new enchant PVP 때 새로운 인챈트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숑!